자 오늘은 비트코인 시황 분석 자세하게 해드릴 건데 5월 10일 CPI 일정 잡혀있죠 이번 CPI 공포 구간에서 왜 코인 시장만 유독 이렇게 빠지는지 정확하게 설명드릴 거고 결국 시장 방향성은 6월부터는 우상향 보시고 가면 돼요 그 전에 잠깐 눌리는 게 문제지 그래서 오늘은 폴리곤 관련 나오고 있는 좋은 소식들 몇 가지 전달을 해드릴 거고 결국은 뭐 차트에서 바닥이랑 천장 이거 잘 찍어주는 애가 최고지 뭐 코인 영상들 보시면요 뉴스만 그냥 주구장창 앵무새처럼 퍼슬 읽고 있어요. 그죠? 답답하단 말이야 결론이 없어 얘네는. 오늘은 제가 이 폴리곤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매수매도 대응을 해나가셔야 되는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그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짜셔야 될지 제가 한분한분 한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자세 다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이렇게 문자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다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수 매도 원칙입니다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숟갈 뜨기 전까지는 제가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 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팔고 끝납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 주셔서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서 여러분들도 다 아는 내용이죠. 이거는 23년도 이후에 특히나 내년 24년도 사람들이 왜 이제 코인 시장 기대를 하고 있냐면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상 뉴스 나온 것들 보면 뭐 1억 간다, 10억 간다 말들이 많은데 당장 계좌부터 복구를 해야 뭐 비트가 1억을 가든 10억을 가든 반가울 거 아닙니까? 그죠. 원래 초부터 3월 석달 동안은 미친 듯이 비트코인이 떠 줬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체감을 잘 못해요. 계좌가 여전히 박살이 나 있거든. 그래서 비트코인 주기를 보시면 3년을 상승을 하고 1년 하락하고 이거 무한 반복 중입니다. 반강기 기준으로 철저하게 3대 1 나와주는 거 보이실 거예요. 23년도 올해 초 어, 연초에도 미친 듯이 올라와 줬지만 4년 주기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24년도를 바라보고 가신다면 우상량은 분명합니다. 근데 1억 가는 거야. 뭐 비트가 1억을 가는 거야. 나중에 간다고 치고 당장 이번 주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알아야 뭘 대응을 할거 아니야, 그죠? 그걸 제가 정확히 설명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애초에 3월 초부터 코인 시장이 강하게 반등이 나줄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은행 위기죠. 은행의 신용과 유동성이 위축이 되고 실질적인 뱅크런이 발생되면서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상승을 해줬던 겁니다. 그래서 3월달에는 미국 재무부가 그리고 4월에는 j 피 모건이 직접 나서가지고 국가나 이런 대형 은행들이 위기를 해결을 해줄 때마다 비트코인은 거꾸로 폭락을 해줬죠. 그래서 이번에 FMC 회의 결과 발표 이후에 파월 의장 인터뷰를 보시면 금리나 당분간 절대 안 한다 이런 식으로 고금리가 유지가 되면 경기가 어려워질 거고 디폴트가 더 심각해지면서 은행 위기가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여기서 뱅크런까지 또 발생을 하면은 특히나 부실채권이 많은 중소형 은행들 죽어 나가는 겁니다. 거기다가 파월 의장이 지금 다른 긴 문제가 아니라 은행 위기가 제일 심각하다 이렇게 말을 해준 거라서 비트코인이 막 떡상을 해줄 것 같이 시작을 했는데 5월 5일 어린이날 바로 뒤통수 때려버리죠. 애플이 실적으로 덮어버립니다. 3월부터 패턴을 보시면요, 은행 위기가 터질 것 같으면 그때는 정부가 도와주고 그 다음에 대형 은행이 JP 모건 인수를 해주고 어닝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기업들 실 실적이 잘 나오면서 자꾸 이 은행 위기가 무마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CPI, PPI 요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지난달까지는요 매달 CPI 발표할 때마다 CPI 공포라고 해서 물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갔으면 어떡하지? 물가가 많이 좀 내려와야 파월 의장이 금리 내릴 텐데 해가지고 CPI 발표 직전마다 증시랑 비트코인이 같이 움직여줬습니다. 같이 떨어졌죠. 근데 이번엔 좀 달라 보시다시피 기름값이 폭락 중이고 나머지 뭐 서비스, 중고차값, 에너지, 식료품, 부동산, 웬만한 물가지표들이 정점을 찍고 좀 추세가 꺾이는 중이라서 CPI 생각보다 낮게 나올 확률 높아요. 이게 코인 시장에는 공포 그 자체란 말이야. 그래서 물가가 잡히기 시작하니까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은행 위기가 또 묻힐 확률이 높겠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막 코인 시장 끝났다. 시즌 종료다. 이런 소리가 아닙니다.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아가셔야 되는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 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 들어오시 이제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있죠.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 되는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 자세하게 다 공유를 해 드리고 있고 최근에 드렸던 게 오기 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얻어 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이런 식으로 무료 소통 방식으로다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카바코인 매수가 1,345원, 비중 10% 손절가 이런 것들까지 다 자세하게 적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도까지 적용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소통망 입장을 하시면 코인 정보, 매매타점, 시황분석, 이모저모 뭐 여러분들 얻어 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카바코인도 뭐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이 어제 오늘 많이 나와주면서 단기수익 굉장히 많이 챙겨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요거한 번씩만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지금 이제 CPI PPI 발표 전까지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시장 방향성부터 체크를 할게요. 1분 내외로 짧게 끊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1파 2파 지금 2파 상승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파 상승이 여기서부터 어떻게 나오느냐 두 가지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여기 보이면 이제 보라색 선 보라색 추세 하단을 끊어 놓은 것처럼 기존 상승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다시 3파 상승이 크게 나와 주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바로 이 자리에서 21선 기준으로 지지력 테스트 맞춰 주고 바로 3파 상승이 나오던지 둘 중에 하나 싸움이라 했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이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헤드앤숄더 패턴까지 나와 줬고 추세 상단도 점점 더 낮아지면서 결국 기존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눌려 줬다가 크게 3 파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앞에 설명까지 참고를 하시면. 그죠? 그래서 떨어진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하락장이 나 왔을 때 이제 끝까지 버티는 거 존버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의미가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눌려줬을 때 추가 매수를 할수 있어야 돼요. 아니면 뭐 본전까지 버티다가 또다 던져 버리고 싶은 마음이 꿀뚝같아질 거기 때문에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CPI 발표 나올 때까지 시장 이런 식으로 눌려 줄 건데 결국은 6월 달 홍콩 크립토 시장 요거 개방 일정도 있고 다시 폭발적인 상승이 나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 계신 종목들 수익 마무리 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추가 매수 타점 바닥에서 잘 잡아가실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리고 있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장중에 급등 나아줄 수 있는 코인들 자리 나오면 뭐 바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계좌 복구도 해가시고 많은 돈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폴리곤 보실 건데 첫 번째 좋은 소식은 이제 에어드라과 폴리곤이 파트너십을 맺 겁니다. 에어드랍은 실물 자산을 연동한 국내 최대 규모의 NFT 멤버십 프로젝트로서 블록체인 기술과 실물 공간을 연계를 한 다음 세대 부동산 솔루션이 될 거다 말은 뭐 항상 거창해요 그냥 코인 뉴스도 보면 무슨 이미 얘네는 50년 뒤에 미래에서 타임머신 타고 왔어 기술 혁신 뭐 이걸로 다 조져줍니다 아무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다음은 네오위즈가 폴리곤의 웹3 게임에 천만 달러 지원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주가는 뭐 고 있어요. 코바가 주고 있다. 땅 파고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폴리곤이 새로운 NFT 발권 플랫폼을 위한. 프로토콜로 선택이 됐다는데 차트 보면 이건 뭐 거진 호재가 아니라 악재 수준이죠 이런 소식들을 보면서 도움되는 정보 감사합니다 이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게 한계가 있어 아 네가 볼수 있고 내가 들을 수 있으면 그건 정보가 아니라 똥 닦는 휴지구나 그냥 쓰레기네 이걸 알으셔야 돼 아시겠죠 이제 차트 보실 건데 지금 코인 시장이 어떠냐면요 기존에 이제 1파 2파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적으로 이 추세 하단을 맞춰서 3파 상승이 정직하게 나오는 차트가 지금, 90. 9.99%가 다 이렇게 안 가고 있어 그래서 죄다 2파 상승 이후에 기존 상승 추세를 하단 요 하단을 이탈해 주는 게 메타입니다 지금 왜 비트코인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앞에서도 살, 설명드렸죠 지금 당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린저밴드 여기 보시면은 짧은 구간에서도 요 하얀색선 볼린저밴드 상단 만나고 머리 박아 주고 있지 그 다음에 여기 21선 가까워지니까 바로 머리 박아 주고 있지 지금 하락각도가 점점 더 가팔라지는 구간입니다 결국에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을 이탈을 해 주면서 추가 하락이 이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어디까지 보시면 되냐 1090원입니다 1090원까지는 손 놓고 계시면 돼 기대 자체를 하지 마세요 이까지 내려오기 전까지는 그리고 나서 제가 꺼어드린이 보라색 선처럼 이전 추세 하단 돌파를 다시금 시도를 해 주면서 3파 상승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올 거라고 나중에 어디까지 올라갈 거다 이거는 지금 당장 중요하지 않아 1090원입니다 이 1090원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평단가를 녹이는 게 중요하고 어 이제 신규 매수를 실질적으로 여기서 다 잡아 어 이제 주워 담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익 보고 나오는 게 중요한 거라고 아시겠죠 지금은 어디가 바닥이고 실질적으로 2,090원이라는 바닥에서 주워 담는 게 최우선 순위다 세번 말씀드렸습니다 1,090원 자 그래서 개인 매매가 사실은 이 시장 변동성이란 게 분명히 존재를 해요 쉽지 않아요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부터 홀딩도 할줄 알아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지금처럼 여기서 이걸 아예 끝까지 버텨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이거 판단이 돼야 된다고 이런 불안감들을 혼자선 해결할 수 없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규 상장되는 코인 소식들 있죠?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드렸던 게 오기인우였고 제2의 페페코인 후보가 아직도 많아요. 지금 민코인 메탈때 후속으로 나온 것들 빠르게 치고 빠져야 돼. 여기다가 뼈 묻고 그냥 끝까지 가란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장되기 전에 어디서 살수 있는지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을 봤을 때 신규 상장되는 토큰이 얼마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저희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수 있도록 정보 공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해 드리고 있죠. 오기인우도 설명드릴 때 마찬가지잖아. 이거는 저작권을 따 유일한 코인이 있기 때문에 민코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페페코인 그 이상으로 갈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트롤, 뭐스폰지박 코인까지 해서 당분간 민코인이 신규 상장으로 나오는 많은 기회가 생길 거예요. 신규 상장 코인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신규 상장에 관해서 정말 알찬 정보들 많이 준비를 해두고 있어요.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